오늘은 두려워하지 말고 선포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선포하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하나님의 명령이 뭘까요? 사랑하라일까요? 기도하라일까요? 또 전도하라일까요? 아니면 말씀을 자주 보라는 것일까요? 성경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하나님의 명령은 놀랍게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 말이 삼백육십오 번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삼백육십오 번 나온다라는 것은 매일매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한다고 봅니다. 매일매일 두려움이라는 것이 그림자처럼 따라 붙고 있다라는 것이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을 정복하고 압도하여 뛰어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두려움을 느끼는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죠. 두려움을 정복하고 압도하고 뛰어넘어야 되는데 두려움에 사로잡혀버리고 이 두려움에 오히려 정복당하고 압도당해버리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몇 주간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중에서 고린도에서 사역하고 있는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을 따라서 바울의 선교 이 차 선교 여행을 보면요, 이동했던 경로들을 보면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박해가 심해지면 박해를 피해서 한 곳 한 곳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지역은 박해 때문에 이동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의도적으로 선택을 하고 고린도에 찾아왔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고 싶어하는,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어하는 바울의 열정이 고린도로 인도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강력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이 바울에게 대적하고 또 비방하는 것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방인이었던 디도 유스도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자기 집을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내어놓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디도 유스도의 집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 디도 유스도의 집에서 바울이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니까 회당장이었던 그리스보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뿐만 아니죠. 수많은 고린도인들이 믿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기까지 살펴보면요, 바울의 이미지, 바울의 이미지는 강철 같은 이미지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진짜 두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어려움이 있어도 코뿔소처럼 돌파할 것 같은 그런 이미지가 바울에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 강철 같은 사나이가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구절을 보세요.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예수님께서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맨 먼저 두려워하지 말아라. 또 침묵하지 말아라. 그리고 계속해서 복음을 선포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할까요? 또 왜 환상 가운데서 나타나서 이 밤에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겠어요? 바울이 두려움을 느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바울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선교 여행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두려움이 느껴지는 그때마다 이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동하면 안 되니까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찾아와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 밤에 바울이 예수님과의 이 짧은 환상 가운데 만남을 통해서 이 두려움을 정복합니다. 이 두려움을 오히려 압도해서 뛰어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십일 절을 보세요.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니라, 가르치니라. 일 년 육 개월을 더 머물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갔다고 합니다. 분명히 두려움이 느껴졌는데 이 두려움에 정복당하지 않고 오히려 두려움을 정복했다라는 것이죠.
바울이 이렇게 두려움을 정복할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도와준 것이 있습니다. 그날 밤에 바울에게 두 가지를 주님이 말씀하심으로 바울이 두려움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도 끊임없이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두려움을 느낄 때 바울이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그것을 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바울에게 하는 말라고 듣지 말고 나에게 하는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바울에게 하신 것은 혼자 버려두지 않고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십 절을 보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첫 번째로 두려워하는 바울에게 하신 말씀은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입니다. 여기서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이 말은 이전에는 너하고 함께 있지 않았는데 네가 힘드니까, 네가 어려워하니까 이제부터는 너와 함께 하겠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전에도 네가 보이지 않아서 문제, 보지 못해서 문제였지 함께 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너와 함께 하고 있었다, 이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추가를 합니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마치 이 말을 들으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면서 다 해결해 주겠다라는 거잖아요. 대적하는 사람, 또 해롭게 할 사람 다 처리해 주겠다, 이렇게 느껴지도록 좀 들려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말은요, 대적하는 사람들 또 해롭게 하는 사람들 다 처리해 주겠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전히 대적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여전히 해롭게 하고 방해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혼자 두지 않겠다라는 말이에요. 주님이 함께하면서 대신 막아주겠다라는 것이죠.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이 함께하면서 그 어려움을 같이 하면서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겠다라는 그 약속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이런 모습으로 굉장히 많이 다가오셨습니다. 폭풍우가 치던 그 밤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것을 보여주셨어요. 사실 산에서 한마디만 하면 되잖아요. 잠잠하라. 이 한마디만 하면 제자들 어렵지 않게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지 않고 예수님이 친히 찾아오세요. 그 폭풍우를 온몸으로 맞으면서 찾아옵니다. 찾아와서는요, 바로 또 폭풍우를 없애주는 게 아니에요. 베드로가 이 폭풍이는 그 바닷 가운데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서 나도 바다를 걷고 싶다고 얘기하죠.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잠잠하게 해주고 오라고 그렇게 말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라 그래요. 폭풍우가 그대로 있는 그 상황 가운데 오라 그래요. 그리고 베드로가 뛰어들어서 그 폭풍우 속에서 걸어옵니다. 그러다가 물에 빠지는 것이죠. 그런데요, 폭풍우를 없애주는 게 쉽겠어요? 폭풍우가 있는 가운데 찾아와서 함께하는 게 쉽겠어요? 저는 폭풍우를 잠잠하게 한마디 해주는 게 훨씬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이 말로 하지 않고 친히 찾아와서 온몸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 뭘 알려주고 싶어서 주님께서 이런 수고를 감당하고 있을까요? 제자들에게요, 폭풍우는 여전히 또다시 찾아올 것이지만 폭풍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여전히 함께할 것이다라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겼던 약속이 이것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어떻게 보면요, 그리스도인의 위기는 폭풍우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의 위기는 이 폭풍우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느끼지 않으니까 문제만 더 크게 보여지고 문제에 압도당해서 살아가 버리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심각한 문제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보다 훨씬 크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은혜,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요. 바울도 흔들렸는데 우리라고 흔들리지 않겠어요? 조그마한 일이 있어도 흔들릴 거예요. 흔들릴 때마다요, 진짜 불러야 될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 늘 함께 하시네라는 찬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니까 고단함이 느껴지고 아픔이 느껴지고 힘겨움이 느껴질 때 주님이 우리의 마음 아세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하나 있어요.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것이 우리의 무기라는 거예요. 성도의 무기. 두려움이 느껴질 때, 불안함이 찾아올 때, 염려가 찾아올 때, 힘겨움이 느껴질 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무기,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믿음의 눈 들어 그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요, 바울이 이렇게 두려워할 때 주님이 주신 또 하나의 무기가 있습니다. 상황보다는 사명에 붙잡히라는 것입니다. 십 절을 다시 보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이는 내 성중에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무슨 말일까요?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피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할 일이 남아있고 사명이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단이 이렇게 두렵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사단이 이유 없이 우리를 두렵게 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지는 못하지만 중요한 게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움이 느껴진다. 뭔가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엄습한다. 이 말은 반대 측면으로 보면요, 진짜 중요한 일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것이 남아있으니까 사단이 그것을 못하게 하려고 두려움을 우리에게 일으킨다라는 것이죠. 사실 저도 개척하고서요, 이제 개척을 해야 되겠다라는 딱 결심을 했을 때 진짜 많이 느낀 감정이 두려움이거든요. 실제로 저는 두려움이 없을 줄 알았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에 반응하는 거니까 두려움이라는 것은 없겠지, 오히려 흥분되겠지 이렇게 생각했지만 사실은 두려움이 계속 계속 찾아오는 것이더라고요. 길을 가다가도 두려움이 느껴지고, 밥을 먹다가도 두려움이 느껴지고, 잠을 자다가도 두려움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문제는 기도하는데도 두려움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때 진짜 두려움이 계속해서 제 마음을 자꾸만 흔들어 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읽은 오늘 말씀이에요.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주승아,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를 보지 말고 다가올 사역을 보고 다가올 사명에 집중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를 위로하시면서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현재에 집중되어 있는 제 시선을 사명으로, 꿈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두려움보다는 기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고 했는데 어떤 사람을 예배해 놓으셨을까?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실까? 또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보내주실 것인가? 어떻게 또 그 사람들을 섬겨서 그 사람들이 진짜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할 건가? 이런 기대감들이 마음속에서 생겨났습니다. 그러면서 사명이요, 두려움을 이기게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가 생기니까요, 이 코로나 때문에 두려운 것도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요, 코로나가 없다고 두려움이 없냐? 그렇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는 그 문제들 하나하나 보면 그것이 두려움을 일으키는 지금의 현재의 자극이지만 그거 없어진다고 해서 두려움이 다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두려움이 언제 사라지겠어요? 바울에게 주신 이 예수님의 두 가지, 늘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두려움이 사라져요. 주님이 우리의 모든 환경보다도 문제보다도 크시다라는 것을 믿을 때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죠. 또 하나, 우리의 현실보다 더 큰 사명이 있다라는 것, 더 큰 꿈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에 붙들릴 때 그때 두려움이 아니고 기대감이 우리 가운데 생겨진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이 오늘 주님이 하신 이 십 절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특별히 요즘같이 흔들리는 이때에 진짜 붙들어야 될 것이 이 두 가지 우리에게 주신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이 때를 지나갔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 있다라는 것, 꿈이 있다라는 것, 그 꿈을 붙잡고서 이 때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